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서울대치순복음교회 한별 목사입니다. 인생이 바닥을 칠 때가 있어요. 도저히 나의 힘으로는 치고 올라올 수 없는 그런 바닥을 얘기합니다. 질병이라는 바닥, 가난이라는 바닥, 억울한 경우, 상처라는 바닥을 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바닥을 친 내 인생을 건져 끌어올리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하기를 원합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여기 공이 있습니다. 한번 바닥을 쳐볼까요? 솟아오릅니다. 더 높은 곳에서 더 빨리 떨어지면 더 높이 더 빠르게 솟아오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계란은 다릅니다. 같은 물체라고 하더라도 이것은 바닥을 치면 형체가 사라지고 깨어져 버리고 맙니다. 두 가지 인생이 있습니다. 바닥을 쳤지만 솟구쳐 오르는 인생입니다. 더 높이 더 넓게 나르는 인생이죠. 바닥을 쳤지만 널브러지는 인생입니다. 깨어져 버리고 부서지고 흘러 떠내려가는 인생입니다. 무엇이 두 개의 차이를 만들까요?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보면은 그 인물들은 전부 다 같은 바닥을 쳤지만 다 비상하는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갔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는 세 친구는 풀무불에 들어갔습니다. 요셉은 모함으로 웅덩이에 들어갔고 감옥에 갇혀서 언제 빠져나올지 모를 그런 바닥에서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우리를 끌어 건져 올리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단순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복잡하면은 급소를 찾지 못합니다. 인류가 상형 문자, 갑골 문자, 많은 문자, 3000자, 6000자 내외를 할 때 문화와 문명은 하나도 꼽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글과 알파벳의 25자 내외로 떨어졌을 때 문화와 문명이 일어났던 걸 기억하십시오. 1부터 10까지 숫자를 세고 십진법을 사용할 때 인류 문명은 폭발되진 않았습니다. 계산만 할 수 있었지. 하지만 0과 1이라는 이진법을 사용할 때 문화와 문명이 새로운 혁명을 일어났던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바닥을 친 인생을 건져 끌어올리시는 분이십니다. 인생에는 날벼락이 있습니다. 억울함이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진학 때문에, 취업 때문에, 질병 때문에, 억울함 때문에, 소송 때문에 묶인 인생이 있습니다. 바닥을 치게 되는 경우죠. 누가 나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까? 내 힘으로 끌어올릴 수 없기 때문에, 빠져나올 수 없기 때문에 바닥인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 기도하면 풀립니다. 하나님은 기가 막힐 웅덩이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푸른 초장으로 끌어올려 주시는 분이 나의 주 하나님 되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베드로가 말씀을 쫓아 예수님을 따라가다가 바다의 풍랑 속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허우적거리는 베드로에게 다가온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은 팔을 뻗어 베드로를 건져 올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날벼락마저 바닥에 널브러진 인생을 건져 올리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하나님을 불러보세요. 아니요, 지금 당장 일어나서 찬송가 한 장이라도 외쳐보세요. 하나님은 당신에게 찾아와 당신을 끌어올려 주실 것입니다. 한국의 많은 사람들이 위기입니다. 청년은 빠져나갈 길이 없고 아무런 희망이 안 보이는 채 위기로 바닥을 치닫고 있습니다. 많은 기업인들은 위기입니다. 한국 사회 전체가, 국가 전체는 위기입니다. 그러나 이 위기에서 건져 올리실 분이 있으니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나를 끌어올리시는, 한국을, 대한민국을 끌어올리시는, 또 우리의 2세들 청년을 끌어올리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당신의 인생은 풀릴 수 있습니다.